저도 약해 보이지만 안 보이는 데서 힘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스타일은 꼭 배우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어려우시면 저한테 오세요. <laughs>
Ain't no motherfucker in this world could do it like me. Open up your eyes and insert a little rising. You don't have to love me, you don't have to like me. Got enough love in myself, in my psyche. You should have the same in your brain nightly. If you wanna taste it, you can fucking try me. If you wanna hate, you know where to find me. And if you go and hate this, you can fucking bite me. I be cruising in my lane fast, call it high speed. I've been working hard, yeah, I've been working nightly. If you think you'll win, ha, not f***ing likely. I be taking shots, yeah, cold-blooded, icy. Watching numbers grow is what I call sightseeing. In the front row, run it up when they hype me. The following grows, they know how to ignite me. Call me C E O, I've been running sh- right, see. And I ain't playing games, I create my own lane, making pleasure out of pain, uh. Turning losses into gains, I'm the boss, I'm making change. I've been rocking this exchange, uh. Popping off and risking things, gonna make a f***ing name. I just wanna be famous, but I don't want that cheap fame. No, I'm not that vain.
Oh my god, 신승현입니다. 여러분, 영상은 잘 보셨나요? 볼링에는 재미있게도 여러 가지 종류의 스타일이 있는데요. 저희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일명 털어치기라고 하죠. 여러분들은 자신만의 스타일을 가지고 계신가요? 스타일 변경을 고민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아직 스타일 결정을 못 하셨나요? 자, 제가 오늘 그 모든 고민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갓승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볼링에는 여러 가지 스타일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다섯 가지로 크게 분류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 아대 볼링입니다. 아대 볼링은 아대라는 용품을 착용을 하고 클래식 또는 스트로크 스타일로 치는 걸 아대 볼링이라고 합니다. 이 아대 볼링은 제일 볼링에 있어서 가장 정석입니다. 모든 스타일을 치실 때 제일 먼저 거쳐가는 스타일이기도 합니다. 어쩌면 없어서는 안 되는 스타일이죠. 두 번째, 털어치기입니다. 제가 일명 털어치기라고 설명을 해드렸지만 막상 선수들이나 공식 명칭에는 털어치기라고 표현을 안 합니다. 여러분들이 듣기 쉽게 털어치기라고 표현을 했고요. 털어치기에는 tweener 스타일과 크랭커 스타일 또는 파워 stroker까지 포함이 될 수 있는데요. 바로 요런 손목의 텐션을 이용해서 볼링을 치게 됩니다. 제 스타일이죠. 그리고 세 번째, 어쩌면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치시는 스타일일 수도 있습니다. 바로 thumbless 볼링입니다. 자, thumbless 볼링은 엄지손가락을 안 넣은 상태로 중약지만 넣고 일명 two finger라고 하죠. 이렇게 굴리는 걸 thumbless라고 합니다. 자, 네 번째, 투핸드볼링입니다. 투핸드볼링은 엄지손가락을 안 넣은 상태로 thumbless와 비슷하지만 두 손으로 받쳐서 치게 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spinner라는 스타일이 있는데요. 이 spinner는 보통 대만 선수들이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옛날에는 한국에도 뭐 심심치 않게 보였던 것 같기도 해요. 스피너는 옛날에 파워볼링, 크랭커 볼링을 사냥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볼링이라고 합니다. 추가적으로 제가 어떻게 치는지 잠깐 모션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치는 거를 예, 스피너 볼링 또는 유에프오 볼링이라고 칭하고 있고, 은근히 장점이 어마무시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결정할 수 있는 장점과 단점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아대 볼링의 장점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아대 볼링의 장점은 힘이 없어도, 힘이 적어도 아대라는 용품에 어느 정도 의존을 해서 손쉽게 치실 수 있고, 모든 스타일의 기초이기 때문에 아대 볼링을 치시면 추후에 모든 볼링 스타일을 다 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볼링의 기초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볼링 스타일은 굉장히 일관성이 좋고 부상 확률이 굉장히 적습니다. 자, 그럼 반대로 이제 단점을 설명드릴게요. 아대를 끼기 때문에 그 순간순간 스킬을 쓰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볼링공의 회전력이 다른 스타일에 비해 적기 때문에 핀액션이나 이런 면에서 조금 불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장타력이 비교적 낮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레인에 오일이 많을 경우에 다른 스타일에 비해서 적응하기가 어렵습니다. 나중에 다 노하우가 생기셔서 어느 정도 커버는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제일 기초가 되는 자세이니까 모든 스타일을 시작하시기 전에 한 번쯤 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털어치기. 첫 번째 장점, 핵간지, 개간지, 그냥 간지, 그냥 간지가 납니다. 이 털어치기 볼링은 종류가 좀 있습니다. tweener 스타일도 있고 크랭커도 있고 파워 스트로커도 있는데 이걸 한 묶음으로 표현을 해드렸는데 백스윙이 굉장히 높을 수도 있고 적지만 스피드가 빠르면서 회전이 팍 생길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장점은 일단 화려한 핀액션과 스핀입니다. 스핀이 일단 기가 막히고 핀액션도 기가 막힙니다. 첫 번째 장점은 간지가 난다. 두 번째 장점은 회전과 스피드로 인해서 엄청난 핀액션이 일어난다. 그래서 어느 정도 미스 샷을 해도 이 회전력이 있기 때문에 one three에 살짝 걸치기만 해도 핀이 날아다니는 이런 판타지를 경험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거 제 스타일이어서 이렇게 자랑하는 건 아니고요. 실제 장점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장점, 스킬의 활용도입니다. 이게 아무래도 아대에 묶여있지 않다 보니까 순간적으로 기교를 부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숙련도가 낮을 경우에는 이게 손장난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단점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점, 어렵습니다. 두 번째 단점은 부상이 잦을 수 있다. 그 다음 단점, 힘이 약하신 분들은 더 어려워요. 저도 약해 보이지만 안 보이는 데서 힘이 좀 있거든요. 음.
일단 기본적으로 클래식 볼링을 마스터하고 넘어가는 게 정석적인 순서고요. 그만큼 어렵고 부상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부상 관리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쓰셔야 되고 굉장히 올바르게 배우셔야 부상에서 해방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스타일은 꼭 배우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어려우시면 저한테 오세요. <laughs> 자, thumbless 갑니다. Thumbless 볼링의 장점입니다. 일단 최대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엄지 타이밍에서 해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진짜 one hand 볼링은 굉장히 트러블도 많고 고민도 많이 생기는데 이 thumbless 볼링은 엄지를 안 끼고 치기 때문에 엄지 타이밍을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유리한 장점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두 번째 장점은 누구나, 초보자도 하우스볼러들도 누구나 손쉽게 스핀이 가능합니다. 볼링은 스핀을 배우기 위해서는 시간이 필요한데 이 thumbless 볼링은 태생적으로 스핀이 그냥 나와요. 그래서 누구나 손쉽게 칠 수 있다. 이 스핀이 많이 나오고 회전력이 많기 때문에 친구들한테 자랑도 할 수 있다. 야, 내 스핀 이 정도야. <laughs> 자, 이제 단점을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단점, 마이볼러 분들이시라면 공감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Reactive 볼보다는 우레탄 볼을 사랑하게 되는 마법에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밀리는 볼링공을 찾게 됩니다. 도는 볼링공은 너무 돈다고 생각이 돼서 밀리는 볼로만 선택을 하게 되니까 등급이 낮은 볼로 치게 됩니다. 자, 그 다음 단점, 스킬의 한계입니다. 아, 내가 이런 스킬 저런 스킬 다 쓸 줄 알아. Thumbless 볼링은 실전에서 그 스킬을 구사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실수를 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뜻이에요. 초반에 시작할 때는 스핀이고 회전력이고 빨리 도달을 할 수 있지만 나중에 실력이 오를수록 굉장히 난이도가 올라가고 굉장히 어렵고 한계에 빨리 직면한다. 최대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볼링 선수들은 thumbless가 많지 않습니다. 실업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단 한 명도 thumbless 선수가 안 나왔어요. 야, 이거 쉽지 않아요. 굉장히 어려운 과제입니다. 그 다음에 투핸드볼링. 자, 네 번째 투핸드볼링입니다. 투핸드 볼링의 장점은 thumbless와 마찬가지로 엄지손가락에서 해방이 됩니다. 엄지손가락을 넣지 않고 왼손도 같이 보조를 해서 양손으로 굴리는 것 자체가 사기예요. 너무 사기예요. 자, 두 번째 장점, 회전력이 어마무시합니다. 스핀과 회전력, 이 스피드를 굉장히 많이 낼 수 있습니다. 이게 한 손으로만 thumbless를 치는 게 아니라 이 왼손으로까지 같이 돌려버려. 이게 얼마나 회전이 많이 나올까요? 요즘 중학교, 고등학생들 보면은 대부분이 투핸드볼링을 하고 있다 싶을 정도로 차세대 스타일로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회전력이 많이 나오는데 양손으로 보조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이까지 하다. 제가 봐도 좋은 스타일인 것 같기는 합니다. 자, 이제 단점 들어갑니다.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장점이 많지만 단점은 잘 못하면 이런 장점들을 구사할 수 없다입니다. 잘못 배우거나 초보자분들은 알피엠이 <laughs> 나오지가 않아요. 스피드 내기가 굉장히 반대로 어렵습니다. 예, 중간에 괴리가 굉장히 큽니다. 잘하면 굉장히 높아지지만 못하면 터무니없이 낮아지는 게 바로 이 two-hand 볼링입니다. 그 다음 단점, two-hand 스타일을 배우기가 어렵습니다. 보통 볼링 강습하시는 분들은 one hand 볼링을 전문적으로 알려주시지만 two-hand 볼링을 알려줄 수 있는 사람이 한국에 몇 안 된다는 점입니다. 굉장히 독학하시는 분들도 많고 하지만 독학을 하실 바에는 저는 사실 전문적으로 배울 수 있는 다른 스타일을 선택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의 단점은 없어 보입니다. 야, 너무 제가 봐도 정말 좋은 스타일인 것 같아요. 마지막 다섯 번째, 스피너 볼링의 장점. 파워볼링과 이 크랭커 스타일은 까다로운 레인에서 굉장히 어려운 볼링 스타일입니다. 하지만 이 스피너 볼링은 여기서 장점이 나옵니다. 어려운 레인일수록 따라올 수가 없어요. 굉장히 어려운 패턴, 도시 패턴 중에서도 베이징 패턴, 뭐 이런 패턴을 깐다 그러면 아마 스피너 볼링이 짱 먹을 거예요. 자, 두 번째 장점, 스피너 볼링은 십오 파운드를 드는 사람들이 적습니다. 그래서 무거운 파운드를 쓰는 사람도 십사 파운드 정도까지 듭니다. 무거운 파운드까지 안 올려도 되는 게 장점입니다. 이 십오 파운드 볼백 으, 으 들다가 십이 파운드 들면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세 번째 장점, 볼링공이 많이 필요 없습니다. 볼링볼이 다른 스타일에 비해서 많이 필요하진 않아요. 자, 이제 단점입니다. 자, 단점은 일단 쉽게 배우지 못합니다. 전문적으로 배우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단점, 이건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다소 간지가 떨어진다. 다소 이쁜 자세는 아닌 것 같다. 예, 제 개인적인 소견입니다. 자, 마지막 단점, 은근히 부상이 좀 잦을 수 있다. 장점은 가벼운 파운드로도 핀 액션이 잘 나오고 굳이 파운드를 높일 필요 없지만 파운드가 높으면 손가락의 부상이 더 심해질 수 있으니 장점과 단점이 공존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장점에다 껴줘, 껴줘 이 얘기는. 실제로 이천십사 년도 아시안게임에서 레인이 굉장히 어렵거든요. 굉장히 어려운 레인 패턴이었는데 대만의 여자 선수들이 뭐 은메달도 따고 굉장히 좋은 성적을 냈고, 이천십칠 년도 세계대회에서도 베이징 패턴이 걸리면서 남자 선수가 금메달을 따는, 예, 그런 기염을 토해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스피너 볼링은 어려울수록 짱이 된다. 아, 아우, 우와. 자, 여러분들, 자, 여, 자, 여, <laughs> 자, 여러분 어떻게 결정하셨나요? 아니면 벌써 바꾸셨나요? 아니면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댓글로 아, 저는 이런 스타일로 이제 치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바꿨습니다. 저 이렇게 결정했습니다. 라고 많이 달아주시면 제가 사랑합니다. <laughs>